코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년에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으며 현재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년 기념을 맞이하면서 Q&A를 할 예정입니다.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거기에 맞춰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예전 댓글에서 많이 물어봤는데요. 국적은 어디이며 나이는 어떻게 되나요? 국적은 한국이고요. 나이는 30살입니다. 고등학교, 대학교는 미국에서 8년을 다녔습니다. 따라서 저는 한국인이고요. 고등학교 때는 한국 홈스테이에서 지냈고요. 대학교에서는 기숙사에서 지내면서 한국 학생들과 만나서 수다도 떨고 밥도 같이 먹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채널을 하게 된 이유인데요. 저는 오래전부터 자유롭게 일을 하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예전 회사를 다녔는데 좀 자유를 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면은 좀 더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데이터 과학 및 다른 것도 업로드하는 이유인데요. 조코딩 채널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저도 그렇게 콘텐츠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데이터 과학 관련된 그런 콘텐츠들 그런 걸 봤는데요. 그것만 있으면 좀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이터나 AI나 아니면 IT 관련 그런 콘텐츠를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콘텐츠는 어떻게 제작하시나요? 코딩이나 AI 플랫폼이나 그런 경우에는 이제 OBS로 촬영하고요. 정보는 AI 검색 엔진으로 얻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IT 동네 한바퀴는요, 휴대폰으로 촬영을 합니다. 이번 주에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요. 지하철 파업 때문에 촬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다음 주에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채널을 하면서 스트레스는 뭔가요? 채널을 운영하면서 가장 스트레스인 게 이제 소통 문제인데요. 최근에 그런 댓글 많이 남기고 상품도 받자 좋아요와 댓글 행사를 한 달 정도를 했는데요. 그 행사 덕분에 구독자분 중에서 가끔씩 댓글을 많이 남겼습니다. 행사 끝나고 나서는 댓글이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댓글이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그런 구독자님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좋다, 아시는 분은 이메일이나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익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수익은 현재 프리랜서 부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마지막 영상에 코커 유튜브, 인스타그램에서 코커 추천 제품 구매 가능이 뜨는데요. 저는 현재 제휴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 분에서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인스타그램에 오시면은 코커 관련된 그런 추천 제품들이 있어요. 링크를 클릭하거나 아니면 복사를 하거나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제품들은 아주 좋습니다. 나중에 수익 창출을 하면요, 코커 멤버십 후원과 그 다음에 제품을 만들 예정입니다. 취미가 어떻게 되나요? 취미는 전기 자전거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자전거 타는 거를 엄청 좋아합니다. 대학교까지는 일반 자전거를 탔는데요. 이제 졸업하고 한국에 와서 전기 자전거에 구매를 해서 지금 잘 타고 있습니다. 만약에 멤버십을 하면은 어떤 영상을 넣을 계획인가요? 데이터 과학 관련 프로젝트를 할 예정이고요. AI 플랫폼으로 실무에서 할 수 있는 업무나 아니면 코커 비공개 비디오, 다큐멘터리 및 다양한 영상을 넣을 계획입니다. 앞으로의 콘텐츠 업로드 기획인데요. 최근에 쇼츠에서 미리 보기 영상을 만든 후에 조회수가 증가했습니다. 그전에는 데이터 과학이나 AI 플랫폼을 할 때 조회수가 그렇게는 증가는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미리 보기를 하면은 좀 더 시청이 많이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이제 쇼츠에서 미리 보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업로드 하기 전에 미리 보기 영상부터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보시면은 데이터, non 데이터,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가 있는데요. 데이터는 그런 데이터 과학 공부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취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직을 하시거나 아니면 근무를 하시거나 그런 분들을 위해 강의를 2번 올릴 거고요. non 데이터 분들은요, 데이터 분하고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그런 AI 플랫폼이나 IT 다큐멘터리나 아니면 그런 IT 동네 한 바퀴 다양한 콘텐츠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공을 할 거고요. 마지막에는 하이브리드가 있어요. 하이브리드는요, 데이터하고 non 데이터 합쳐서 그런 콘텐츠인데요. 데이터 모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데이터를 조금 재미있고 흥미롭게 콘텐츠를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마지막 질문은 코커 채널 미래 기획인데요. 만약에 내년에 잘 되면요, 회사를 만들 기획입니다. 가끔 채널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 영상 보시고 재미있고 흥미롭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좋은 댓글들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영상 마지막에 구독자님 아이디를 올리겠습니다. 제가 다른 채널들을 좀 봤는데요. 그 중에서 어떤 분은 영상 마지막에 구독자님 아이디를 올리세요. 그래서 나도 올려야겠다 하는 생각에서 그 다음 영상이나 아니면 다다음 영상이나 그때 구독자님 아이디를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코커 Q&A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채널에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흥미롭고 재미있는 콘텐츠를 들고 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